엔티아이에스는 젊은 연구자들 또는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보물창고다. 얘들아, 고생하지 말고 엔티아이에스에 접속해서 빨리빨리 숙제하자. 엔티아이에스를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대학원생 때 이제 초창기에 봤었는데요. 교수님께서 이제 사업 제안서 쓰라고 미션을 주셨는데 아는 게 없어갖고 막 인터넷 찾아보다 보니까 엔티아이에스라는 비슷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때 들어가서 연구 보고서도 좀 확인해보고 과학기술 내용 트렌드도 확인하고 하는데 좀 봤었고요. 연구 현장에서 빨리 자료를 찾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게 큰 이슈이긴 한데, 젊은 연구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는 거에 있어서 NTIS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글 번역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자료들을 활용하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과학기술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협력 대상을 찾아 좀 어려운데 NTIS 보면 보고서를 작성한 주체들을 잘 찾아보면은 누구하고 내가 협력을 해서 연구를 진행해야 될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엔티아이에스를 쓴다고 했을 때 초창기에는 성과보고서나 트렌드 동향 보고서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는데, 어, 사회문제 해결 플랫폼 이런 데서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고 몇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통계 자료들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사업 제안이나 뭐 과제 발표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인터넷에서 엄청 힘들게 찾았었는데 NTIS에 들어오면은 나하고 비슷한 연구하는 사람들의 연구 자료뿐만 아니라 관련된 통계까지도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연도별 현황 아니면 지역별 현황, 주제별 현황 이런 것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강좌들이 있는데 과학기술별로 여러 강좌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잘 찾아서 쓴다고 하면 짧은 시간 내에 내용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픈 에이피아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엔티아이에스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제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처럼 사업 제안서도 써야 되는 상황이면은 통계 자료가 굉장히 유용하죠. 어떻게 흘러왔는지. 여러 사람들이 이제 아이디어를 올려놓은 곳들이 있어요. 젊은 연구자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번역된 자료나 또는 이제 한글의 동향 보고서 수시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젊은 연구자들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에 가 있는 초창기 사회 초년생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사업 제안 쓰고 사업 수행해야 되는데 내용을 모를 때는 NTIS 과학기술 성과 보고서, 기술 역량 평가 관련 보고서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 것으로 알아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 통계를 보니까 챗지피티 활용해서 보고서나 숙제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학생들한테 권한다면 얘들아, 고생하지 말고 엔티아이에스에 접속해서 빨리빨리 숙제하자. 많은 사람들이 엔티아이에스를 활용을 해서 우리나라 과학기술 경쟁력이 높아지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엔티아이에스는 젊은 연구자들 또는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보물창고다.